시작하겠습니다. Oh my god. 안 돼, 안 돼. 아, 살려주세요. 네, 오늘은 놀아볼 거예요. 주민마을에서. 뭐하고 놀 거냐면요. 뭐하고 놀 거는을까요? 뭐하고 놀까요? 우리의 재밌는 주민들을 괴롭혀 봅시다. 저 슬라임볼밖에 없는. 저는 아무 짓도 안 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왜 도망가세요? 아, 왜요? 왜요? 저기요. 아니. 네. 다이아, 내가 뭐 했지? 내가 이걸 왜 부쉈지? 이거를 <laughs> 문을 부숴버렸네? 으아. 됐습니다. 저는 아무 짓도 안 했어요. <laughs> 왜 여기 걸려있지? 사람들이? 구해드릴게요. 구해드린다고요. 넌 왜 여기로 왔어? 재밌는 게 하나도 없네. 뭐, 가죽 모자라도 씁시다. 우리의 치킨이. 오케이, 이제는 우리는 슬라임들을 다 깨꼬닥 시킬 거예요. 이렇게 하진 않겠죠? 명령어로 할 거예요. 에! 탭하고 이거를 타이프 Y는 아, 이런.
마인크래프트? 잠시만요. F? 이거 왜, 일단은요, 마인크래프트, 잠시만요. 제가 자바는 잘 몰라서, P, I, G. 아니에요. 아니에요. 이거 아닙니다. 슬라임. 오케이. 이거를 이제 이렇게 바꿔주기만 하면 슬라임들은 다 깨꼬닥 했습니다. 딱! 이렇게 됐습니다. 슬라임볼. 마인크래프트 슬라임 점 아이템인가 이게? 아이템. 뭐지? 잠시만요. 어떻게 해야 하지? 잠시만. <laughs> 모르겠어요. <laughs> 이건 어디지? 도서관이구나. 아주 아주 재밌게 이거를, 이 마을 재밌네요. 그런 의미로 우리 명령어로 좀 뭘 합시다. 아이, 가죽모자 더워. 예, 반복형, 연쇄형, kill, A, E, 아깝, T, 타이프는 S, 마인크래프트, 슬. 이거 왜 이러죠?
슬라임. 오케이, 됐습니다. 그리고요, summon 슬라임 됐습니다. 이거를 살려주세요. 아, 살려주세요. 잠시만요. 하고요. 됐습니다. 이거 어떻게 해야 하지? 일단은요, 제가요, 여기에 아주 아주 많네요. 딱! Kill A E T Y B E는 슬라임 됐습니다. 됐습니다. 이제 해볼게요. 너무나도 좋아요. 계속 자연 생성하다가 깨꼬닥을 하고 있어요. 당분간 슬라임은 이제 <laughs> 안 생성되겠군. 딱! 아, 그 대신 렉이 너무 걸려. 잠시만요. 마인크래프트 슬라임 아이템. 왜죠? 아, 맞네. 이거를 이렇게 해줍니다. 그럼 파란색이 됐죠? 너무나도 깨끗해요. 사라졌어요. 난 너무나도 깨끗하군요. 야, 골렘아, 내가 아까 때려서 미안하다. 그러니 내가 한번 해줄게. 철골렘 맨손으로 죽인 사람?
우리는 디버그 막대기 필요 없어요. 직소블록은 뭐야? 뭐 소야 뭐? 우리는 이건 뭐 하는 곳일까요? 하하. 너무나도 궁금하군요. 이건 왜 있는지 모르겠군요. 여기 뭔가 좀 좋은 집 같네요. 여기서 잘게요. 안 잘 거예요. 2층이 2층에 상자도. 네.